자, 그거 기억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일한 물건이 경매와 공매와 경합 중인가? 요거는 어, 자, 이런 건데, 자, 하나 간단히 보겠습니다. 요 보면 이래요. 다세대가 왼쪽은 경매고 오른쪽은 공매고, 또 공장도 뭐 오십육억짜리가 이십칠억 됐어요. 요것도 있고 요건 또 오십칠 그대로 움직이고 있고 막 그래요. 지금 보기에 왼쪽은 요 절반 왼쪽은 경매고 절반 오른쪽은 공매고, 이게 이제 한 물건이 은행은 법원에 경매다가 있고 자산관리공사 세무서는 자산관리공사에 공매다 보고 같이 갑니다. 같이. 같이. 예, 움직일 때 이제 문제는 이런 게 있어요. 뒤, 뒤에 한번 봅니다. 그럼 요거는 어디서 자료가 어디 있나 그러면은 요거는 지적시험 가면은 어, 전체 메뉴 가면은 경공매 동시에 요번 이 자료입니다. 이것을 뽑은 자료인데 딴 데 잘 없어요. 자료가 이리 나와요. 나오는데 문제는 요거예요. 백에 일 봅니다. 백 다시 일. 부평구에 세입자가 선순위가 있는데 한 이억 사천짜리 세입자가 있어요. 이억 사천삼백 있는 세입자가 있어요. 그런데 세입자가 경매에 들어갔을 때 쭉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지가 샀어요. 낙찰 받았어요. 그럴 수 있겠죠. 지가 그 상계 신청하면 되죠. 채권 상계 우리 말로 하면은 아마 이거 빠져서 여러분 빠져서 넣으면 됩니다. 선순위 임차인의 채권 상계 신청은, 자, 넣었어요. 여기에다가 선순위 임차인 채권 신청은 경매만 되고 공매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결론은 그래. 어, 경매는 되고 공매는 안 된다. 선순위 임차인이 우리 깡통 세입자가 많거든요. 하다 보면 깡통 세입자가 경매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넣는데 경매에서 낙찰받으면은 상계 돌아 그러면은 이제 지가 이억 오천짜리 끼네 이억 사천짜리 세입자가 낙찰받으면은 천만 원만 내면 됩니다. 그러나 공매는 이억 오천 낙찰받으면 다 내야 돼. 다 내고 상계제도가 없으니까 백 퍼센트 다 내고 한 달 뒤에 이억 사천을 받아 나와요. 그래서 그 법을 바꿔야 됩니다. 그 저를 법무부 장관으로 추대해 주시면은, 어, 되면은 제가 바꾸겠습니다. 어. 자산관리공사 바꿔라 해도 제가 안 바꾸더라고. 바꿔야 됩니다. 그건 당연히. 어. 매야 저렇게 배분 요구 종기일이 생기기 때문에 배당 요구 종기일도 생기고 배분 요구 종기일도 경매 공매 전에 생겼어요. 똑같이 생기기 때문에 바꿔야 됩니다. 공매도. 자, 이야기입니다.
이억 사천에 삼백에 있는 이 세입자가 있죠. 이억 사천 전입활동 빨라요. 이 세입자가. 자, 경매에서 낙찰 받으면은 이 받았죠. 이 받아도 괜찮습니다. 그럼 일주일 이내 뭐 하면 됩니까? 채권 상계 신청서 내면 돼요. 법원에다가 일주일 이내 내면 되고, 공매에서 만약에 낙찰 받아버리면은 이 받으면은 절대 안 됩니다. 상계 신청 안 되니까 지가 이억 사천삼백을 낙찰 받은 금액 백 퍼센트 다 내고 한 달 뒤에 또 받아 놓아야 되고, 이런 불합리가 생깁니다. 자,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요거는 다음에 조금 더 설명하기로 하고요. 오늘 시간 이 정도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내가 백일 번 내가 낙찰받은 빌라가 재개발이 아닌가. 자, 지금 재개발을 잘 되면은요, 뭐 이, 삼억은 그냥 기본이고 삼, 사, 오억 막 서울은 막 그렇더라고요. 빌라들이 보니까. 자, 그래서 어, 내 돈 이천만 원 갖고도 이런 조그만한 인천 미추홀, 미추홀구 조안동의 빌라 낙찰 받으면은, 어, 이게, 어, 미추 십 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구역, 이게, 어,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가능한 지역이다 해갖고 이제 여기에 보면은, 요거 뭐, 이분이 참 잘해요. 예, 어, 이거만 보세요. 맑음. 요거 먼저 나오는데, 어, 이분이 뭐 정비, 이쪽에 좀 잘 하는가 봐요. 그래서 이런 빌라를 받는데 오천에 받으면은 대출 좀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는 한 이천만 원만 있어도 요런 걸 사가지고, 저 우리 가로주택 정비사업 이런 게 있습니다. 자기들 그 큰 거 대단지 아니고 평수가 좀 작고 이런 거는 저기를 해요. 어, 이래 하는데 그런 데 해당되면 좋다는 얘기죠. 이제 주민 가보면 있어요. 막 배가 붙여놨어요. 낙찰 받으러 본 게는 뭐 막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뭐 축 해갖고 뭐 조합 설립 뭐 사고 이런 막 붙여놨어요. 자, 그런 것도 보시면 되겠고. 자, 문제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재개발로 이렇게 지정돼 하면 좋은데 현금 청산 받는 게 있어요. 현금 청산. 자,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그럼 요거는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이후에 소유권을 이전받은 자는 현금 청산 대상이다. 자, 우리 전에 배웠다, 그죠? 우리 그 위반 건축물 그 이행강제금은 전에 몇, 몇 했죠? 이공일구 공사 공사이삼 배웠죠? 요거 이전에 위반 건축 딱지 붙은 거는 다섯 번 내면 끝나는 거고, 이후에 붙은 거는 무한대로 내야 된다. 제가 설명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에 국회 통과된 날 이, 이후에 이전 받으면 뭐라고요? 현금처럼 이전 중요한 겁니다. 이게 아파트 분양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서울시 집에서 한번 보세요. 보도자료가 있는데 작년 이월 십이월 이십팔일에 있습니다. 그거 보면은 요렇게 해서 쭉 된 게 있습니다. 요 구역은 오히려 여러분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이게 현금 청산 대상이니까. 그죠? 지금 낙찰 받는 거는 뭐라고요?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 받는다. 오월 달에 현금 청산, 현금 청산.
그래서 어, 요거는 영등포 신길동에 있는 요런 거는 낙찰가가 지금 낮습니다. 안 들어가요, 사람들이. 그럼 이걸 어디 물어봐야 되느냐? 항시 구청에 물어보면 돼요. 구청에 재개발 담당자 바꿔달라고 하면 주무관이나 뭐 나옵니다. 그 요 번지 되고, 요게 어 지금 이렇게 현금 청산입니까? 뭐 이게 일이 돼갖고 현금 청산 되는 겁니까? 아닙니까? 그러면은 자기들이 다 압니다. 아, 요거는 지금 밑에 요거는 신길동 요거는 현금 청산입니다. 전화해 보면은. 그럼 요런 거를 이제 현금 청산 되는 거는 낙찰 받지 마시고 아파트 분양권 받는 거, 그런 거는 낙찰 받으면 좋겠다. 그럽니다. 그 집에 와서 서울시 보도자료 한번 보세요. 어, 보시고 요거는 현금 청산이 되니까 불리하다. 낙찰자 입장에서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썩.